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나약하기 짝이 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이 고난에 대한 영적인 지식이 없다가 보니 부들부들 떨면서 비참하고 초라하고 비굴하면서 자녀들을 당당하게 교육하지 못하는 부끄러운 부모의 모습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오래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고난 중에 함께 하시는 이 함께의 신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이 늘 부정적입니다. 생각이 우울합니다. 아무리 저울질을 해봐도 현재 당하는 고난보다 고난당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하심, 함께하심, 그 요셉이 경험했던 감옥에 억울하게 처박혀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감옥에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요셉이 경험했기 때문에 요셉은 형통한 자라는 평가를 받았던 그 아름다운 평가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가정을 살려주시옵소서. 혼미한 우리 자녀들 저렇게 된 거 우리 흔들리는 부모 때문인 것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믿는 저희들의 회개치 않은 우리들의 범죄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한 주 내내 오늘 말씀이 내 심령에 울림이 되도록 성령님 은혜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